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원자 내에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자의 구성 입자와 작용하는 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의 구성 입자는 전하를 띠는 입자로서 양성자와 전자, 그리고 전하를 띠지 않는 입자로서 중성자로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입자는 지난 시간에서 봤듯이 러더퍼드, 톰슨, 채드윅이 각각 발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입자들이 원자 내에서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입자들끼리 서로 힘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힘에 대해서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하를 띠는 입자들 간에 생기는 힘인 인력과 반발력, 핵 내부에 존재하는 입자들끼리 작용하는 힘인 강한 핵력, 이렇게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력의 경우 전하를 띠는 입자 중에서도 서로 다른 입자인 양성자와 전자 사이의 힘, 반발력 같은 경우 같은 입자끼리의 힘으로서 양성자와 양성자, 전자와 전자로 이루어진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핵력은 양성자와 중성자 사이에서 만들어진 힘으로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힘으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끊고 어, 이렇게 작용하는 힘의 기본적인 원리는 바로 전기력과 강한 핵력에 있습니다. 전기력은 전하를 띠는 입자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으로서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게 됩니다. 여기서 R은 거리를 의미하게 되고 Q는 전하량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거리가 멀면 멀수록 전기력의 힘은 약해지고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전기력의 힘은 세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핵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력은 전기력보다 훨씬 강한 힘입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로서는 매우 짧은 거리에서만 작용하고 양성자의 반발력보다 백 배나 강하여서 핵붕괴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원자핵에서의 중성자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성자는 일단 전하를 띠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적 반발력이 작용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자핵 내에 양성자들끼리 강한 전기적 반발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인접한 양성자와 중성자 사이에서 강한 핵력을 작용하게 하여 핵붕괴를 방지하여 원자핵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원자 번호가 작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이러한 반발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양성자 수분의 중성자 수가 일에 비례하게 되면 일에, 일에 일 정도이면 안정하지만 원자 번호가 커지게 되어 칠십에서 팔십 정도가 되게 되면 중성자 수가 많아질수록 안정하게 되므로 양성자 수분의 중성자 수가 약 일 점 오 정도가 되게 됩니다.
앞에서 양성자 수가 같지만 중성자 수가 다른 경우를 동위원소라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원자 번호가 커지게 되면 원자핵이 불안정하여 스스로 방사선을 내며 다른 종류의 원자핵으로 변하는 원소가 생기게 되는데 이를 방사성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이러한 방사성 동위원소의 핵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양성자 수가 증가하게 되면 전기적 반발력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커진 반발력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중성자가 더 필요하게 됩니다. 특히 결국 안정한 원자핵의 경우 원자 번호가 증가하게 되면 양성자 수분의 중성자 수 역시 증가하게 됩니다. 특히 원자 번호가 팔십삼 이상이고 질량수가 이백구 이상인 경우에 원자핵이 점점 불안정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핵력이 전기적 반발력보다 작아지게 되는 경우 힘을 버티지 못하고 원자핵이 붕괴하게 됩니다. 따라서 방사성 붕괴가 일어나게 되는 핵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방사성 붕괴의 경우 거대한 에너지와 함께 작은 입자들 그리고 전자기파를 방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앞에서 설명한 방사성 붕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뭐, 첫 번째로 방사성 붕괴에서 알파 입자 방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입자의 경우 무거운 원소가 붕괴하면서 가벼운 원소가 되고 더불어서 알파 입자가 방출하게 됩니다. 알파 입자는 헬륨의 원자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살펴보자면 원자량이 이백삼십팔인 우라늄이 있습니다. 이것이 붕괴하게 되어서 어, 토륨이 생기게 되는데요. 토륨의 경우는 원자량이 이백삼십사가 되고 원자 번호가 구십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줄어든 이와 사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헬륨에 있는 이와 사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원소가 되고 알파 입자를 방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베타 입자 방출입니다. 이 경우는 중성자가 많은 원자가 있으면 중성자가 양성자 플러스 전자로 쪼개지면서 베타 입자, 즉 전자를 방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십칠, 원자 번호가 이십칠 번인 코발트가 있습니다. 이것이 베타 입자를 방출하게 되면서 원, 양성자가 하나 늘어나기 때문에 이십팔 번이 되게 되고 이십팔 번인 니켈이 되게 됩니다. 거기에 베타 입자인 전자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양성, 중성자가 많은 원자가 양성자 플러스 전자로 쪼개지면서 니켈이 생성되고 전자가 생기는 반응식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마선 방출입니다. 이는 알파 붕괴와 베타 붕괴 이후에 에너지가 들뜨게 됩니다. 이렇게 들뜬 에너지의 상태에 있는 것을 바닥 상태로 가면서 에너지가 방, 감마선의 전자기파 형태로 방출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네온의 경우를 살펴봤는데요. 네온에서 들뜬 상태에 있는 원자가 바닥 상태로 가면서 감마선의 전자기파를 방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원자 내에 작용하는 힘들과 방사성 붕괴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